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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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연구와, 조연구와! 어, 조연구와!
무슨 일입니까?
큰일 났어!
왜, 왜 그러십니까, 갑자기?
오, 오늘이 바로 그날인 것 같아.
설마!
어, 그 일 년에 한 번 각별연구원이 바보로 각성하는 그날. 어?
아, 이날이 또 오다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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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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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작년에 악몽이 떠오르거든.
제발 부탁드립니다, 하느님 아버지.
일단 빨리 가보자.
아, 아, 이거, 벌써 저기 이상한 탑이 보이기 시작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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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야, 여기 꼬마, 이거 연구소에 콧물 흐르잖아.
근데,
항상 바보로 각성할 때마다, 어?
아, 제발.
연구소에다가 이렇게 콧물을 붙여놓더라고. 아, 수연연구원!
아,
어, 각별연구원, 조연구원.
나 각별연구원 아닌데.
아, 저도야, 미안해.
<laughs> 정신 차려. 너 바보야?
아, 내가 지금 정신이 없어.
그러니까.
어, 너 엔진데 내가 스무 살에 넘어갔어.
멘탈이.
<laughs> 야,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오늘 각별연구원이 바보가 된 날이라고.
아, 잠깐만, 이건 또 뭐야?
그래, 내가 무서워서 못 들어가고 있었어.
야, 그래, 못 들어.
도대체 돌에 왜 이런 짓을 해놓는 거야?
어! 이거 돌에다가 이런, 아이고.
뭐야, 이거? 무슨 캐스터웨이를 봤나?
어, 야, 일단 들어가 보자. 아, 작년에는 별 이상한 걸 다 만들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왜 풍선이야?
아, 이거 풍선을 또 언제 다 입으로 분 거야?
야, 뭐지?
어!
이번에는 좀 정상적인 것 같기는 한데? 야, 야, 각, 각,
가서 한번 쳐봐.
티 않아?
각별연구원! 각, 야, 야, 야! 각별연구원! 각, 각, 각별연구원! 각, 각, 왜, 왜 이래? 고개를 왜 이렇게 돌려, 무섭게?
뭐야, 왜 이래?
어!
어!
뭐야, 이, 잘 어울리는데?
어, 뭐, 뭐, 뭐? 어, 뭐, 못, 못, 못생긴 연구원들이다.
어? 뭐라고? 네가 제일 못생겼거든, 지금?
아, 왜 이래.
뭐라고?
어, 진짜 못생겼다, 얘들.
아. 어, 얘는 왜 이런 거 쓰고 있는 거야? 야, 그, 그거
오.
그러니까 말이요.
뭐야, 그거? 우리도 좀 줘봐.
어, 이거 너네도 가지고 싶어?
어.
너네도 못생겨서 잘생겨지고 싶구나.
아이고, 얘 어떡해.
여기.
완전히 맛이 갔네,
아니, 이게 뭐야?
맛이 갔네.
얘가.
여기.
아이고, 야, 이게 뭐냐? 이게 이번에 개발한 거야?
그거 머리에 쓰면 잘생겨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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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처럼.
페이퍼백?
연구, 나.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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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너는 눈이 안 보인다.
에이, 어, 그러네.
<laughs> 머리밖에 안 보인다.
아, 에, 에, 어, 잠깐만, 야, 너 눈이 보이네. 에, 에.
내, 내 눈이 보이는 가면을 처음 써봐.
어, 턱이 넓어서 좋은 점도 있구나.
<laughs>
에, 에, 에.
어이, 바보들.
아, 야, 이거 그만하고, 이거. 야, 벗어, 벗어, 벗어.
맞아, 이거 그만해. 뭐야,
어?
어, 큰일 날 뻔했어.
이게.
야, 이런, 아유, 뭐 하는 거야?
그거 보기 안 이뻐?
너 도대체 일 년에 한 번씩 도대체 왜 바보가 되는 거냐고.
맞아. 저거 그리고 햄버거 남은 봉지잖아.
신난다, 풍선 신난다.
어, 그러니까 이거, 어, 야, 이거 풍선은 뭐, 야, 풍선은 좋은데, 이거?
어, 얘들아, 너네도 풍선 불고 놀자.
어?
여기 풍선 불어.
어? 어, 그래, 나도 풍선, 풍선. 야, 풍선 재밌겠다.
오,
오, 야.
나도 풍선 불고.
오, 이거를, 음, 예, 오, 불면은, 오!
우, 부부부.
야, 나도 녹색! 우와!
오!
오,
오호!
아, <laughs>
풍선.
야, 재밌다, 이거! 우와!
에헤헤, 재밌어?
어, 재밌어, 재밌어. 이런 거는 또 언제 만들었대?
에헤, 바보들,
아, 잠깐만, 머리 아파.
맞아.
재밌으면
너무.
어, 어, 그러니까, 야, 풍선 너무 많이 불면은 그 머리 아파.
바보인데. 으,
맞아.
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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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신난다. 야, 얘, 아, 얘들아. 그, 사실 이번에 내가 풍선이 아니고, 더 재밌는 걸 만들었거든.
어. 야, 그래? 뭐 만들었어? 좀 브리핑 좀 해봐.
따라 나와봐.
야, 궁금하다, 궁금하다.
아, 도티 형 이래도 되는 거야?
어, 어, 일단은, 일단, 내가 잘생겨져야겠다.
어? 에이, 괜찮아. 뭐 별일 있겠어?
뿅!
어, 어!
어? 어!
야, 정말 코찔찔이네.
여기 침도 흐르고 있어, 잘 보면.
잘생겨졌다.
어? 그러게.
그러니까.
후무치개로.
아유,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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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헤이, 뭐, 아유, 뭐 하는 거야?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거참. 어, 그래서, 또, 또 뭐, 뭐 개발했어, 뭐 개발했어.
아, 슥슥슥슥.
이번에 만든 게, 이, 이, 이 헬, 내 머리 헬리콥, 대나무 헬리콥터인데, 이렇게
오! 이거 뭐야? 오, 대나무 헬리콥터.
오!
쭉 날아갈 수가 있어.
오, 대박이다.
대나무 헬리콥터를 표절했네.
그러니까, 야,
따라라라라라라라, 뭐라고? 내 연구 실적을 지금, 지금 그렇게 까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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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올해는 재밌는 거 만들었다, 얘, 그치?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러니까 작년엔 이상한 거
어디 갔어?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너희들도 타볼래?
만들더니.
어, 어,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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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그래, 줘봐, 줘봐, 줘봐.
야, 이거 좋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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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점프!
오케이. 이거 쓰면 되는 거야? 헛! 오! 자, 오!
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아!
오! 야, 이거 좋다. 이거 올라가자, 올라가자.
근데 이거 날 수는 없고 그냥 점프가 높게 되네.
따라라라.
엽!
이히, 이히.
오, 자, 어! 허, 어, 허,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어,
이거?
비켜, 내 자리양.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야, 재밌다.
역, 역, 이히. 이 내 자리.
오호!
나!
야, 야, 내 날뛰기다! 에, 에, 정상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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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아!
야, 이거 근데 이렇게 높, 이렇게 높이 올라가서 떨어져도 데미지도 안 받는 것 같은데 좋은데?
다 저리 내려가!
이
그러게.
자, 가, 아!
바보들을 위한 거야, 이 바보들아.
야, 야하! 오, 재밌어, 재밌어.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주 좋아.
잠깐만!
왜?
우리 이렇게 다 같이 놀고 있으면 안 돼. 각별연구원을 말려야 된다고.
어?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야.
오, 올해는 크게 안 말려도 되겠는데? 야, 그 또, 또 없어?
아, 얘들아, 얘들아.
어.
이거는 사실, 이거 가지려면은 너희들이 나한테 뭐 하나 만들어줘야 땡.
어. 뭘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
이거 내가 재료 귀하, 구하기가 귀찮아서 이것 좀 만들어줘.
어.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콩알탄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가 잔디하고 묘목하고 만들면은 이런 고무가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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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무가 된다고? 어.
음, 고무를 이렇게 정제하면은 이렇게 가공된 고무가 나오거든?
어. 어, 아, 이게 고무고? 어, 그래서.
음, 그래서 이렇게 조합하면은 지금 내가 당장 필요한 아이템이 나와.
어. 아, 그래?
어,
음, 오케이, 알았어.
음, 지금 빨리 가서 구해줘.
그러면은, 어, 고무를, 고무를 그걸 어떻게 만드는데? 이거 묘목이랑 이거 잔디만 구하면 돼?
고무, 묘목이나 잔디를 아홉 개 구해서, 이거 아홉, 이거, 아, 뭐, 이거 이름 뭐야, 이거.
어. 이거 작업대야, 작업대, 작업대야, 작업,
아, 진짜 바보 됐나. 아, 작업대.
작업대.
작업대야, 작업대.
바보야.
어.
너무 어렵다.
작업대에다가 꽉 채우면은 고무가 돼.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야, 여기 가위 있던데? 어딨지? 어, 어, 어딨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알았어, 구해올게.
옹,
어, 야, 이거 재밌다.
어,
오, 야, 얘들아, 빨리 구해봐.
빨리 구해왕.
어, 오케이. 야, 이거 아홉 개?
응, 도티연구원 일 열심히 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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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네도 빨리 구해봐.
우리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 우리 작년에 그 기억이 생각나지 않는 거야?
어? 에이, 괜찮아. 내 지금 보니까 작년처럼 막 해괴한 건 안 만들었네. 재밌는 거 만들었네. 이번 컨셉은 파티 컨셉인가봐, 파티.
아우,
어.
그, 그런가?
각별연구야!
뭐, 뭐 구해왔어?
어, 거기서 뭐해? 어, 구해왔어. 기다려봐. 내가 조합해볼게. 요렇게. 오! 야, 고무 세 개! 야, 세 개 만들었다.
오, 오, 근데 나한테 줘.
자, 여기. 어, 고무 세 개.
나도 줄게.
어, 너도 한, 하나만 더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닭고기는?
어? 아, 닭고기, 아!
닭고기는 이거 잡으면 나오나?
아.
닭이 없는데?
이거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도대체 이건 뭐야?
아니야!
이거 여기 닭고기 있다.
어, 아니야! 얘, 얘, 얘는 내 친구, 우리 친구야. 뱁새야, 뱁새. 닭 아니야.
아, 아깝다.
으,
야, 닭이 어디 있을까? 어, 야, 닭 저기 있다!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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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저기 있다, 저기.
야, 이거 마치 누가 풀어놓은 것처럼 닭이 이렇게 코아 연구소 마당에 잔뜩 있냐?
아, 그러게.
어.
맞아.
아,
야, 빨리 닭고기, 닭고기 채집해. 어?
근데 코아 연구원은 어디 갔어?
어? 코아 연구원? 몰라. 놀러 갔나 보지. 각별연구원 구해왔어.
가자, 가자.
연구원 구해왔어.
어, 닭고기 구해왔어?
어.
어, 먹으면 안 돼.
어, 닭고기.
어, 먹어야겠다.
고무, 고무, 고무는. 안 돼, 안 돼.
아니야, 먹으면 안 돼.
고무, 고무 나한테 있어.
뭐 만든다며.
어, 그래?
기다려봐.
어, 그러면은, 그거 나한테 다 줘봐.
고무를, 어, 할 수 있어?
내가 만들어줄게, 대신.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야? 음, 오케이.
어, 여기 있어.
어, 어딨어, 고무.
어,
어, 왜
야, 이거 고무,
고무 줬어.
때려?
고무를 이거, 이거 정제해야 된다며, 이건 구워야 될 거 아니야. 아이, 거참.
음,
이거 내가 다 해야 돼.
아, 거참.
자기가 자기 발만 굽고 잊어버려.
이, 잘한다, 일 잘한다, 도티연구원.
거참, 답답하다. 아, 야, 닭고기를 구우면 안 되는데, 야, 미안하다.
어, 안 돼.
어, 오케이. 아, 굽고, 굽고 있다, 야. 네 개.
엘렐렐레.
오케이.
주주주.
이거를 이제 십자가 모양으로 하고, 이거 만들면 뭐, 뭐 나오는데, 근데 각별연구원?
예,
아, 궁금하다.
그거 나한테 필요한 거야.
너한테 필요한 거야?
어, 도대체 뭐길래?
음, 꼭 필요해.
그러게.
연구에 반드시 필요한 제품이라서.
어? 이게 뭐야?
이게 뭐, 뭐 만들었어?
러버 치킨?
그거 내 연구에 꼭 필요한 거야.
이거.
얼른 줘.
이게 뭐야?
이거 마트에서 파, 마트에서 파는 거 아니야, 이거? 그 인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누르면 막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야, 눌러볼게.
아, 누르면 안
아.
소리 나잖아!
돼.
아.
야, 이게 뭐야, 이거!
아이. 아, 그 연구용이야. 빨리 줘. 그래, 누르면 되는 거야. 누르면 안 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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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왜 만, 이거, 이거, 이거 왜 만든 건데?
빨리 줘.
그럼 이걸 뭐 하는 건데?
에헤, 에헤, 소리 재밌다.
야, 뭐야, 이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이게 뭐야! 지금 뭐 하자는
도티연구원,
아, 잘 기다려봐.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도티연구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어, 어.
도티연구원! 내가 각별연구원을 잠깐 되돌릴 수 있어.
어떻게?
으, 응?
각별연구원! 수연 연구원 좋아해?
아니?
어, 봐봐!
어, 뭐야, 이거!
으, 으,
봐봐!
야!
방금 저 맑고 또렷한 목소리 들었지?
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거.
저건 당연한 거라서 그런 거 아닐까?
<laughs> 뭐라고?
아니야.
그건, 저건 나도 마찬가지.
어. 야, 별론건 이런 거 말고 좀, 어, 신박한 거 없어?
어,
신박한 거? 오늘 좀, 이, 올해는 좀 약한데?
아, 아, 우, 내 뭐, 멍청인데 신박한 거 만들어야 되나? 어, 그럼 일로 와봐, 일단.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가보자, 가보자.
음,
아,
어, 호, 야, 이건 좀 신박하긴 한데.
이번에는, 어, 저 치킨 연구원이, 아니, 이, 이 연구원 이름
어.
뭐라고?
뭐야?
아, 얘 초연구원이잖아. 정신 차려.
아, 어, 초우 연구원이 좋아하는 것 같은 거 만들어 봤어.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위험한데, 이거
티엔티
이게,
티엔티 아니야?
아니야?
리버스 티엔티라는 건데,
리버스? 오, 잠깐만, 자, 자, 야, 야, 야,
뭐야, 뭐야?
여기서 터트리면은,
야, 야, 이게 막, 오!
어!
이렇게 블록이 올라가.
어, 뭐야?
우와.
밑에, 오, 어,
그래서, 일로 와봐, 얘들아.
이건 잘 만들었는데?
내가 저 이상한 플랫한 연구원 펌 시켜줄게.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각별연구원!
야, 가자, 가자, 가자!
어, 여기 연구원, 여기 연구원도 머리가 너무 플랫하네.
어?
디자인이
그러게, 여기가 더 마음에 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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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필요하겠어.
<laughs> 그래, 거기 마음껏 해.
야, 내 연구소는 괜찮아. 아, 나, 그거 뭐,
그, 여기, 여기 펌이 좀 필요하겠네.
야, 볼에 보톡스 하나 놔줘.
그거 뭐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건데?
어, 저거 봐!
어?
어, 머리가 쏘.
어, 잠깐만!
머리가.
지금 머리 심는,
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안
아!
그, 펌 성공.
이쁘잖아!
짱구가 됐어, 짱구!
각별연구원.
아, 정말.
도티연구원!
우와, 그래, 이거 신기하다.
볼에 보톡스 하나 놔줘.
야, 이거 잠깐만, 여기서 터졌는데?
보톡스?
아, 이거 또 도로가 위아래로 바뀌었네. 야, 내 얼굴을 건들지 마!
보톡스!
아, 아.
아.
어, 보톡스
어.
야, 야, 일로 와.
실패.
야, 야, 일로 와.
성형수술 실패.
일로 와, 일로 와. 너 일로 와.
부작용.
너 내 연구소 이거 원상복구 시켜놔.
안 돼, 거기는!
야!
거기는 안 돼!
야, 여긴 해도 돼!
어허, 어허,
여기 백 개 해도 돼!
거긴 안 돼!
많이 해, 많이.
어허, 여기 수연 연구원, 아니, 토끼 연구원 눈
우와.
거긴 안 돼!
바꿔줘야지.
어?
눈이 너무
이거
<laughs>
멍청해 보여.
연구원 이거 고치려면 돈 많이 벌어야겠구만.
안, 안.
아이고, 아주.
어, 수연 연구원 눈 이뻐졌다. 어,
야, 이거, 이거,
나 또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알바해야 돼.
응.
뭔 소리야. 아, 이게 더 낫지?
자, 알았어. 야, 그런 티엔티 같은 거는 터뜨리면 위험해. 다른 거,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아, 이거 그만하라니까, 이거!
어, 다른 거, 어,
아, 지금.
어?
아, 그, 내가, 그, 이거 좀 너무한 것 같아.
어.
미안해. 그래서 이거 수리시켜줄게.
어? 어떻게 해?
그리고 내가 수리하는 것도 만들었어.
아니, 그냥 냅둬. 아니야, 그냥 냅둬, 제발.
뭔데, 어떻게. 어?
이거는 산성 버킷인데,
어.
안 돼.
여기 나오는 거 이렇게 녹여줘.
절대 수리하려면 이름 맞.
어?
도망가야 돼.
안 돼!
야, 수연연구원 녹는다!
아!
안 돼!
아, 이게 뭐야. 너무 징그러워!
야, 이게 뭐야, 이거? 야, 수연연구원, 들어가봐.
어, 고쳤다.
사람도 녹나?
안 돼!
어? 어?
안
어, 녹는다.
아, 뜨거워, 뜨거워.
돼!
야, 꺼내, 꺼내! 꺼내줘, 꺼내줘! 야, 일로 나, 일로 나, 일로 나, 일로 나.
아!
아, 야,
아!
어, 어, 녹는다.
야,
에, 에, 녹는다.
야, 올라, 올라. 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야, 이건 너무 위험해.
에,
이런, 이건 안 돼. 각별연구원, 이건 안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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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는다.
이거 절대 쓰지 마. 알겠어, 몰랐어.
아직 많은데.
잠깐만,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직 백 개는 더 써야 되는데.
와, 얘 이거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
아이고, 이거 수연연구원 여기 싱크홀 생겼네. 아이.
에헤, 축하행.
야, 다시 돌아가자. 일단, 일단 돌아가서 저기서 놀자, 저기서. <laughs> 이쪽 연구소는 안 되겠어. 야, 각별연구원, 또 재밌는 거 없어?
에헤, 에헤, 이히, 이거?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맞아, 이거 봐.
어, 이것도 만들어 봤는데.
어, 이렇게 뭐. 이거 너무 파괴적이야. 안 돼. 이거 뭐야? 어?
폭탄이양.
야, 너 왜 이렇게 자꾸 터뜨리는 것만 만들어?
아니, 왜 이런 거
아!
아니, 근데 폭탄인데 위험한 폭탄이 아니고,
만들어?
어.
막 이쁜 폭탄이야.
아, 그래?
한번 던져봐.
해봐. 어? 난 불안한데. 야, 네가 던져볼래?
한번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이쁜 폭탄이야, 이뻐.
왜 이런 것만, 야!
어, 야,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에, 이쁘지? 이쁘지? 에,
어?
이거 방지탄 아니야?
들어가봐. 좋아.
이거 뭐야?
들어가면 좋아져.
와, 어두워졌어.
오, 오, 야, 뭐야, 이거? 어, 실명 걸렸어. 아! 와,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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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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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이게
섬광폭탄.
도망가.
뭐야?
아이고, 야, 가뜩이나 미세먼지, 미세먼지 때문에 난리인데, 이거 이렇게 막 터뜨리면 안 돼.
내 걸린다. 아,
야,
맞아.
미세먼지 안 돼.
야, 야, 괜찮은데? 이쁜데? 어?
에, 에.
야.
너 저기 들어가서 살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별걸 다 만들었네. 와, 어, 그래도 사라지네.
어.
어. 어.
그리고 이런 것도 만들었어. 사실 별거 아니고 이거는 그냥 저기 풍선에다 물 넣은 거야.
아, 그래, 어.
짱 샤, 샤워해랑.
야, 물풍선이다.
아니, 뭘 풍선, 이게 무슨 발명품이야?
어? 아니야,
아, 이
맞아, 저거
그래도.
정도면 발명품이야.
그냥 문방구 가면 백 원에 살 수 있다고.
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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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야, 야, 야.
뻥뻥뻥뻥뻥. 에, 에, 그리고 어, 이거 파란 것만 있으면은 어색해서
뭐, 야, 어. 어.
음. 설마.
어, 저기가 좋겠다.
어?
일로 와봐.
아, 제발, 부탁이야.
너, 어디 가는 거야?
음, 음, 치킨 튀겨 먹으러 가야지.
또? 오호, 오호.
아, 싫어.
어?
치킨 튀겨 먹자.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안 돼, 내 연구 결과들, 내 연구 결과들이.
야, 어떻게.
아, 엄마가 구해줄게. 엄마가 구해줄게.
야, 야, 너 거기 있으면 죽, 야, 거기 있으면 죽어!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바보야!
어?
헐! 어디 갔어?
괜찮아, 이것은 꿈과 희망의 세계야.
아, 여기 꿈, 꿈과 희망의 연구소야?
아, 꿈과 희망의 세계지만 내 연구 결과들
그래, 도티연구원도
아, 다,
어.
던져볼래?
다시 왔네. 어, 아니야, 아니야.
아,
나는, 에이, 어떻게,
에, 내가 다시, 내가 다시 돌려놔 줄게.
아, 이거 돌 생겼잖아.
거기다 두면은,
이게 뭐야.
내 생각에는, 어, 조약돌이 될 텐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야, 아, 뭐,
에, 튼튼해졌다.
아,
야, 야, 돌아가, 돌아가, 야, 돌아가, 돌아가. 야, 가자, 아, 가자, 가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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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이고, 아이고, 초연구원, 괜찮아.
각별연구원.
일 년에 한 번 있는 일이니까, 어, 용서해,
우리 같이 복수하자.
얘들아, 이제 안 되겠어. 빨리 각별연구원을 되돌릴 방법을 생각해보자.
에, 얘들아, 얘들아.
용서해주자. 어, 어,
사실은 진짜가 있어.
뭔데?
너희들을 정말 나처럼, 만, 나처럼 이렇게 잘생기고 똑똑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야.
아니야, 싫어.
반대로 말한 것
뭐야,
아니야, 싫어.
같은데?
어허, 어허. 이거, 이것만 너희들이 쓰면은 이렇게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나처럼 잘생기게 움직일 수가 있어.
뭐지?
음.
아니, 이거 딱
음,
한번 써봐.
봐도 위험해 보이는데?
Upside Down Goggle? 이름은 또 잘 지어놨네.
에헤.
어? 껴볼까? 하나, 둘, 셋. 헛! 어, 뭐야, 왜 안 껴져?
아, 이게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오,
어!
에헤.
야, 세상이! 세상이 거꾸로 됐다! 어, 어, 어,
잠깐만, 이거
얘들아, 일로 와.
잠깐만.
벗을 수가 없어!
이거, 이거 어떻게 움직여야 돼, 이거? 어? 이거 벗으면 되지. 어?
에헤.
뭐?
아, 너무
아,
와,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잠, 잠깐만. 아, 야, 야, 어지러운데?
아, 토 나올 것 같아.
야, 이거 어때? 어, 잠깐만. 어, 야, 이거 어디, 어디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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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반대로 보인다냐? 여기, 오케이. 헛, 헛, 아, 야.
에헤. 어때? 천재가 된 기분이?
아우, 아, 야, 어지러워.
아, 잠깐, 나 여기 빠졌어.
못 해먹겠어, 이거. 어딨어? 아유, 초연구원.
아, 살았어, 살았어.
아, 어지러워.
야, 각별연구원 이제 다 된 거야? 어?
에헤, 어때? 이 천재 같은 발명품들이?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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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풍선 되게 예쁘다. 알록달록. 아니구나. 합쳐진 거구나.
아, 합쳐지고.
음. 아, 그러네. 야, 아무튼 각별연구원. 올해는 그래도 나름 재밌고 신선한 거 많이 만들었네.
에헤.
아, 야, 야, 얘들아, 얘들아, 일로 모여봐.
에헤, 재밌다.
너 거기 있어봐. 얘들아, 일로 와. 너 거기 있어. 얘들아, 일로 와. 일로
나
맞아, 여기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좀 못생겼다.
있어, 여기 있어.
어, 나와봐, 나와봐. 아, 이 대충 뭐 다 본 거 같거든? 와, 그래도 내 생각에는 작년보단 나아.
어.
작년에 저 친구가 그 초초초 거대 티엔티 만들어가지고 연구소 아주 풍비박산 냈었잖아.
아,
어?
아, 왜.
정말 우리가 그거 복구하느라, 뭐, 진짜, 외주며 뭐며 다 뛰었지, 진짜.
그래.
맞아,
아,
그래, 이거,
잠들연구원은 투잡에서 쓰리, 포잡으로 아주 그냥 넘어가.
어?
맞아.
내가 그때만 생각하면은 아직도 이가 갈리는데, 그래도 올해는 좀 난 것 같네. 음, 아무튼, 너네 그 기억나지?
그러게.
각별연구원 다시 정상으로 돌리는 법. 어?
어, 난 기억나.
그래, 그래. 그 각별연구원보다 훨씬 더 바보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은, 자, 각성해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거든.
맞아, 작년에는 분명 수연연구원이 그, 곰 세 마리를 알앤비 버전으로 불렀었지.
어. 어, 맞아, 맞아. 그거 듣고 아주 정신을 번쩍 차렸지. 야, 올해도, 그래, 그래.
그래도 그렇게 해보면 어떨까?
다시 한번 가보자. 야, <laughs> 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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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난 별로야.
니, 아, 니가, 니가 이 연구원, 네가 연구소를 구할 수 있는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야.
아니, 난 싫어. 아니,
어.
아니야, 나 싫어, 나는.
맞아.
아니야.
저대로 놔뒀다간 또 작년 같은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그래. 또, 아, 이상한 거 개발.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얘 또 그거 뿌렸네, 산성.
에헤, 구멍 났다. 내 연구소 구멍 났다.
아, 정말.
에헤.
아, 야, 아이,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어. 빨리.
에헤.
아, 각별연구원, 우쭈쭈, 일로 와봐.
어?
어.
응?
아, 그거, 그거 그만하고, 잠깐 멈춰봐. 어, 우리가 아주 재밌는 거 보여줄게. 어? 자, 자, 여기 딱 서서, 여기, 수연연구원 여기 서.
재밌는 거?
어, 여기, 여기. 자, 잘, 잘 들어. 야, 빨리, 빨리 해, 빨리.
아!
빨리 하라고, 빨리, 빨리. 정상은 돌려야 된다고.
어?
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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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뭐 재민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어때?
어때, 어때, 어때?
각별연구원! 어때?
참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얘 멈췄어. 얘, 아, 뭐야, 이거 왜 안 통하지?
어, 뭐, 뭐?
뭐지?
아니!
어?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된다고?
어? 엑시드 복귀!
야, 안 돼!
엑시드 복귀!
야, 야, 분명히 작년에 통했는데! 아, 작년에 한번 들었던
엑시드 복귀!
설마!
거라서 내성이 생겼나 보다.
그런가 봐.
엑시드
다른 게 필요해.
어, 야,
복귀!
수련연구원, 그건 어때?
어, 어떤 거?
올챙이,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아, 올챙이송을 알앤비로 한번 불러볼까? <laughs>
아! 이런.
아니, 빨리 해! 이거는 우리 세계, 세계 안녕을 위해서라고.
어, 그래. 어, 자, 각별연구원! 각별연구원, 우쭈쭈, 우쭈쭈.
어?
어, 거기 딱 서 있어봐. 더 재밌는 거 보여줄게.
어?
어, 시, 시, 시작. <laughs> 빨리, 빨리 하라고, 지금. 큰일이야. 아직 우리 각별연, 우리 연구소에, 어, 미래가 달린 일이야. 어.
맞아.
어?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자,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시작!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깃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대!
개구리 된대.
각, 각별연구원! 저, 저, 정신이 들어? 어?
어,
어! 콧물 없어졌다!
어,
어?
얘, 얘들아.
어, 그래.
얘 왜 이렇게 바보 같니?
야, 역시, 바보, 초, 최강 바보의 모습을 보니까 정상으로 돌아오는구먼.
어,
어?
어, 다행이다.
아니야. 아이고, 결국, 오늘의 흑역사는 수연연구원, 아이고, 어떡하나, 이거. 야, 너 왜 일 년에, 어?
왜 나만 상처받는 컨텐츠가 됐지?
너, 어?
야, 이거, 야, 등하고 내 등에 이거 뭐냐? 머리하고?
너 일 년에 한 번씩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가. 아, 나.
아, 다시,
응, 이거 다 네가 만든 거야, 이거. 다 가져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모루, 모루, 이거.
아.
이건 가질게 돼, 이거.
그래, 이것도 다 갖고 가.
야, 이건 괜찮다. 야, 이거 너 가져. 풍선도 괜찮더라, 풍선도. 어?
이것도 한 대 맞아.
어? 아이고. 그래도 정상으로 돌아와서 다행이네. 어. 올해 만든 거는 내 생각에는 그래도 좀 쓸만해. 어. 이거 연구소장님한테 보고하고, 네가 이거 초연구소 저기 이렇게 불 질러 놓고, 수연연구소랑, 어, 도티연구소랑 다 망가뜨린 거. 어? 너 다음, 다음 주까지 복구해놔, 알겠어?
맞아.
이거 내가, 내가 이랬다고?
그래, 네가 이렇게 해놨잖아.
그래, 너 이거, 이 각별연구원 이거 와서 봐봐. 이거 돌에다가 얼굴 그려놓은 거 봐봐.
어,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가 이거.
맞아, 봐봐.
야, 너 조각, 조각하러 가야겠다. 얘들아, 아니야. 난 조각사로 이직하러 간다.
아이고, 정말.
아, 진짜 또 저렇게 또.
아. 자, 아무튼, 야, 자, 야, 잘 해결했다, 얘들아. 어, 올해도 수연연구원이, 야, 이 친구가 아주 쓸만한 인재야.
아,
<laughs> 어,
매년 한 번씩 이렇게 활약을 한다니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그래. 아유, 야, 아유, 야, 이거 뭐냐. 야, 가자, 가자. 어, 뒷다리 갔어.
아우.
앞다리 갔어.
아, 다리가
발딱, 발딱, 개구리 됐네.
으, 짜증나! 이런 거 시키지 마.
아, 엔, <laughs> 엔딩에 리플레이 한 번 더 넣어주세요. 그럼 뿅.
아, 하지 마.
뿅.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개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파닥 파닥,
개구리 돼.
개구리 된대.